골로새서 3장 12절에서부터 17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신 거룩하고 사랑하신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네게 혐의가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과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평강을 위하여 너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매년 추수감사절이 되면 1년 동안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사업이 잘 되신 분도 있을 것이고, 자녀가 뜻대로 잘 되신 분도 계실 것이고, 또한 건강이 아주 좋아지셨거나 또한 건강을 허락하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좀 더 깊은 내면의 하나님에 대한 감사에 대해서 우리가 나눠보고자 합니다. 사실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그 모든 것들은 세상 누구도 드릴 수 있는 감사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내가 돈이 많아지거나 건강해지거나 자녀가 잘 되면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은 과연 어떤 추수감사절에 맞는 감사를 해야 되는가? 오늘 사도 바울이 이 골로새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바로 그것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오늘 본문은 골로새서입니다. 주후 60에서 61년에 사도 바울이 처음으로 로마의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때에 에바브라라는 사람이 이 갇혀있는 바울을 찾아옵니다. 이 에바브라가 누구냐면 골로새 교회의 리더입니다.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를 세우고 그의 에바브라를 거기에 리더로 삼았습니다. 그런데 이 골로새 교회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어떤 문제냐? 바로 그 안에 이단이 침입해서 교회가 분란이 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골로새 교회 교인들은 어찌할 바를 몰라 합니다. 바로 영혼이 죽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문제를 갖고 이 사도 바울을 찾아왔을 때 여러분 생각해 보시죠. 사도 바울 역시도 로마에서 내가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모르는 감옥에 갇혀 있다라는 사실. 이때에 바울이 써준 편지가 바로 골로새서입니다. 그리고 이 골로새서를 통해서 그가 말하고 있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할 수 있는 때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지금 죽을지 내일 죽을지 알 수 없는 바울의 입장. 영혼이 완전히 무너져 갖고 이건 영적으로 죽음과 불안과 위기 속에 있는 골로새 교인들을 향하여 지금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할 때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과연 어떤 것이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할 수 있는가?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어떤 능력이 있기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가? 이 불안과 위기와 죽음과 같은 현실 속에서 어떻게 감사할 수 있는가? 우리가 한번 그것을 깊이 묵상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요, 먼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거룩하게 택정받은 자들이기 때문이라고 사도 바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본문 12절 전반부에는요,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신 거룩하고 사랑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제가 굉장히 어렸을 때에 그 유년부, 교회 유년부 선생님이 해줬던 한 가지 동화가 생각이 났습니다. 어떤 왕이 있었습니다. 그 왕에게는 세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첫 번째, 두 번째 아들은 너무 욕심이 많은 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아들은 참 순전했고 현명했습니다. 그래서 왕이 셋째 아들을 너무나 사랑했고 그 셋째 아들을 통하여 그 왕국이 이어지기를 원했습니다. 이제 시간이 지나 그 왕이 죽음에 이르렀습니다. 이때에 이 세 아들에게 자기의 유산을 물려주려고 세 아들을 부릅니다. 그리고 그 앞에 금은보화가 가득 차 있는 상자 하나, 또 너무나 화려하게 치장된 칼 하나, 그리고 낡아 빠진 도장 하나, 이렇게 세 가지를 놓고 아들한테 그것들을 가져가라고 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 너무 욕심이 많았습니다. 첫째 아들이 가장 먼저 뛰어가서 금은보화가 가득한 상자를 취했습니다. 그는 부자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 돈으로 내가 더 부유하게 되리라.
둘째 아들은요, 그도 욕심 많아가서 이제 그 화려한 칼을 쥐습니다. 나는 무엇보다 명성을 얻겠다. 이 칼을 휘둘려서 나의 이름을 높이 들리라. 셋째 아들은 차분히 가서 그 낡은 인장을 짚습니다. 그리고 이 욕심 많은 첫째와 둘째 아들은 그 궁을 빠져나갔습니다. 그러나 아버지가 걱정된 막내 아들은 그 자리에 계속 있었습니다. 이때 죽음을 앞둔 아버지가 그에게 찾아옵니다. 그리고 귓속말로 하는 말이, 이 인장은 왕의 인장이란다. 시간이 지나 그 왕은 결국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왕의 인장을 갖고 있던 셋째 아들이 왕위에 오르게 된 것입니다. 현명한 왕. 그 왕은 그 왕의 인장을 갖고 누구보다 부유해졌고 누구보다 명성이 많아졌으며 누구보다 아름답게 그 왕국을 이끌어갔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이 동화 내용 속에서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뭐냐면, 우리가 바로 이 막내 아들과 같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택정함을 입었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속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보기에는 낡은 인장 도장과 같이 우리의 인생이 낡고 초라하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보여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만왕의 왕의 자녀로 택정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에 감사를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3장 9에서 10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이게 바로 우리라라는 겁니다. 이것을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삶의 힘든 여정, 그 과정을 단 한마디로 폄하하고 싶지 않습니다. 어려우신 분들 계실 것입니다. 그것이 건강의 문제든 금전의 문제든 또 다른 문제든. 그러나 여러분, 이거 하나는 기억해 주십시오. 여러분은 하나님의 보혈로 택정함을 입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런 가운데서도 우리를 반드시 세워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일어날 힘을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언제나 보호해 주십니다. 이 믿음 안에서 우리의 삶에 감사가 넘쳐나는 것입니다. 저는 이 고백이 우리 구세군 토론토한인교회 모든 성도님의 입술에서 나오는 감사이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택정함을 입은 자, 거룩하다 이름 불리우는 자, 그거 하나만으로 만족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계속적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할 수 있는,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 13절과 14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 네게 혐의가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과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읽다가 온전하게 매는 띠가 도대체 뭘 말하는 것인지 좀 헷갈렸는데, 이때 그 아이들 설교에서도 얘기했지만 이 온전하게 매는 띠를 Love binds them all together in perfect unity. 그러니까 굳이 번역하자면 사랑은 모든 것을 연합하여 완전히 하나로 묶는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사랑할 수 있기 때문에 가는 것이고, 우리가 사랑할 수 있어서 우리가 세상과 연합하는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15장 11절에서부터 32절을 보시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비유가 있습니다. 바로 탕자의 비유입니다. 혹시 이 자리에서 이 비유를 잘 모르시는 분이 있을지 몰라 제가 잠시 말씀을 드리면, 어느 부유한 사람의 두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 중에 이 둘째 아들은 자기의 유산을 먼저 미리 달라고 합니다. 사실 이 당시에 유대의 민족의 문화에서는 죽지 않은 아버지한테 유산을 달라고 하는 것은 죽음을 의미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비로운 아버지는 둘째 아들에게 작은 아들에 해당되는 유산을 줍니다. 유산을 들고 둘째 아들은 멀리 떠납니다. 그런데 그가 그 재산을 갖고 다 낭비하고 다 없애버리고 그는 결국 돼지 주엄념이나 주워먹는 신세가 됩니다. 그때 그가 자기 아버지를 생각합니다. 아버지에게는 부유하니 내가 아들의 위치가 아니라 종의 위치라 할지라도 아버지에게로만 가면 내가 먹고 살 수 있겠다. 그는 한 걸음 한 걸음 아버지 있는 쪽 방향으로 갑니다. 그런데 멀리서 어느 누가 서 있습니다. 그의 아버지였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이 떠난 이후에도 아들이 언제 돌아올까 몰라 멀리서 그를 바라봤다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둘째 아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때에 이 아버지는 반가움에 키스를 하고 자기 손에 있는 반지를 끼워주고 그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어 줍니다.
제가 여러분이 잘 아는 이 탕자의 비유를 얘기하는 것은 바로 이 둘째 아들을 얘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탕자의 비유에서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큰 아들의 몫입니다. 큰 아들은 이때에 불만이 가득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자기는 아버지와 함께 있으면서 단 한 번도 큰 아들을 위해서는 잔치 한 번을 베풀어 주지 않은 아버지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 누가복음 15장 31절에서 이 아버지가 큰 아들에게 하는 말이 이렇습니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여러분, 우리는 탕자가 더 이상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아버지와 함께 있는 큰아들과 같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것이 내 것이고 내 것이 하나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삶 속에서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는 자고 하나님과 연합된 자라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아버지와 같이 그 방탕하고 탕자를 오히려 끌어안는 아버지의 모습이 큰아들의 모습에서도 나와야 될 뿐만이 아니라 우리들의 모습에서도 그것이 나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때에 우리들의 삶이 감사의 삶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제가 요즘 너무 바빠서 뭐 이렇게 뉴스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한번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제가 말씀을 준비하다가 어제 이 뉴스를 처음부터 끝까지 한 45분 정도 되는 뉴스를 다 봤는데 처음부터 마지막 뉴스까지 전쟁, 살인, 뭐 도둑, 뭐 세상의 부정적이란 뉴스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나온 것을 제가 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느낀 것이 그것입니다. 세상의 사랑이 실종됐구나. 세상에 아직도 대립과 반목, 투쟁, 이것으로 말미암아 모든 연합이 깨어져 있구나. 이때 진짜 우리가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 사랑으로 이 세상을 포용해 주는 것이구나 라는 것이 이 뉴스를 통해서 제가 얻게 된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요한일서 4장 16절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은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한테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랑해야 되는 이유가 이것입니다. 무너져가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사랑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듯이 우리를 통하여 세상이 감사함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진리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이 스크린을 보시면 제가 이 말씀을 지금 전하는 이 와중 속에 제가 한 가지 떠오른 게 있어서 스크린에 보이는 이 번역과는 조금 다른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 십자가를 한번 보십시오. 십자가가 어떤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까? 한 라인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와 있습니다. 그리고 한 라인은 좌에서 우, 우에서 좌, 이렇게 수평으로 되어 있죠. 이게 십자가 아닙니까? 위에서부터 아래는 위에 계신 하나님과 우리와의 사랑의 관계. 그러면 십자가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삶에 우리가 우리와 동등된 사람들을 향하여 사랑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때에 우리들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완성된 십자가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게 십자가의 원리입니다. 이것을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정말 감사해야 되는 것은 내가 세상에 무엇을 얻어서가 아닙니다. 무엇을 가져서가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감사해야 되는 것은 저 십자가가 내 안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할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세상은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속에 있는 우리들은 사랑할 수 있는 존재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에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누구를 위해서 이것을 줄 수 있을 만큼 돈이 많고 이것을 줄 수 있을 만큼 건강이 있어서가 감사한 게 아니라 비록 내가 돈이 없고 건강이 없고 아무것도 없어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사랑과 연합, 내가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리라. 이 믿음의 온전한 행위 하나, 이 믿음의 마음 하나가 우리 안에 감사가 넘쳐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토론토 구세군 한인교회가 이렇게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하는 교회. 얼마나 감사한 교회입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감사함을 우리들에게 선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의 삶이 평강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 15절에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평강을 위하여 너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거룩한 자로 택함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랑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주어지는 은혜가 평강의 은혜라는 겁니다. 여러분, 평강은요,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건강으로 살 수 없습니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아무리 건강해도 평강하지 않은 분들은 그 안에 굉장히 어려워하고 불안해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우리 흔히 말하는 dictator라 그러죠. 독재자들을 한번 이 세상에 보십시오. 요즘 전쟁을 일으키는 푸틴이라든지, 우리가 정말 가까이 있는 노스 코리아에 있는 뭐 김정은이라든지, 여러분, 그분 사람들의 삶이 돈이 없겠습니까? 그들의 삶이 건강치 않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계속 불안해합니다. 자기가 권좌에서 떨어지면 어떨까? 하물며 그렇게 권력 있는 사람, 힘 있는 사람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을 누리지 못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제가 이 Salvation Army에 오기 전에 chaplainship을 공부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chaplain을 공부할 때에 placement로 이 동북 쪽에 가면 그 마캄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그 Markham Strawberry Hospital이라는 그 general hospital에서 제가 매주 목요일 아침 9시에 이 veterans, 이 사람들을 위해서 하는 그 뭐랄까 뭐 멘탈과 관련된 treatment라고 할까요? Psychological 뭐 상담이라고 할까요? 뭐 이런 것들에 참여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때 그 베테랑들이 갖고 있는 공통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뭐냐면 불안증입니다. Anxiety. 근데 anxiety를 한데 갖고는 있는데 크게 두 부류가 있습니다. 한 부류는 뭐냐면 아직도 전쟁 중에 있는 불안이었습니다. 그 중에 가장 나이가 많으신 분은요, 그 세계적 2차 대전에 참여하셨던 분입니다. 또 한 분은 한국 전쟁에 참여하셨답니다. 그리고 다른 분들은 그 중동 지역에서 그 테러 있지 않습니까? 그거에 대한 그 전쟁에 참여하셨던 분입니다. 그런데 전쟁이 끝났는데 아직도 그 전쟁 속에 계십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무시면서도 내가 혹시 테러를 당하지 않을까, 전쟁 중에 죽지 않을까, 이런 불안 속에 쌓였습니다. 한 부류는요, 이제 전쟁이 끝나고 또 여러 가지 상황이 끝나서 캐나다 땅으로 돌아왔는데 캐나다에 적응을 못하는 겁니다. 그거를 다 임무를 마치고 돌아왔더니 캐나다 사회가 너무 많이 변한 거예요. 그래서 사회에 적응을 못해서 불안해하는. 물론 성격은 다르지만 동일한 것은 그들이 불안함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불안증의 문제가 과연 이 베테랑들에게만 해당되는 문제입니까? 저는 이것이 우리 믿는 자에게도 지금 있는 불안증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경험하셨죠? COVID. 여러분 COVID 때 어떤 생각하셨습니까? 혹시 내가 COVID 걸려서 죽지 않을까? 혹시 그런 고민 안 해보셨습니까? 내가 사회하고 단절되니 너무 외로워서 너무 힘들어서 내가 고립되지는 않을까? 혹시 그런 불안감 가진 적 없으십니까? 혹시 교회가 진짜 문을 닫는 거 아닌가? COVID 때문에. 혹시 그런 불안감 가지신 분 안 계십니까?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도요, 불안감을 갖고 있는 그런 그리스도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십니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했던 첫 번째 사역이 샬롬입니다. 평안하요. 평안하지 않는 곳에서 평안을 찾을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군우 여러분, 세상의 어떤 부귀영화도, 세상의 어떤 영광보다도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사랑하는 존재로 만드사 세상과 연합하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게 하시고 <coughs> 우리들의 삶을 평강하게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께 감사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추수감사절은 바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만을 위한 감사의 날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본문 16과 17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렇습니다. 이 세상의 어떤 것도 우리에게는 감사거리가 되지 않습니다. 무엇을 얻고 무엇을 받고 무엇을 누렸다고 해서 그것으로 감사하는 건 세상의 감사예요.
우리 믿는 자의 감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우리가 함께 하시고 그분의 보혈의 능력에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사랑하게 하시고 세상과 연합하게 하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 안에 평강을 누리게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만으로 감사하는 우리들의 삶이 될 때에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통하여 우리의 소명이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추수감사절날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께만 감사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들의 삶에 감사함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거룩하지 못한 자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거룩하게 하시며 사랑하지 못하는 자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를 사랑의 도구로 삼아 주시고 불안한 우리의 삶에 평강을 허락하여 주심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 무엇보다 예수님이 우리 주님이 되어주신 것에 너무나 감사드리고 그 감사가 넘쳐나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에 은혜, 축복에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삶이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감사하게 해주시며 이 모든 것을 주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Loving God, we thank you for your allowing us to be grateful in our lives. You have sanctified us who are unholy by the precious blood of Jesus Christ, and you have loved those who cannot love, making us an instrument of love and granting peace in our lives. As we celebrate the Thanksgiving today, may we overflow with gratitude, mainly because Jesus is our Lord. May our lives be filled with grace upon grace and blessing upon blessing, so we can give all the glory to you. We thank you and pray all this in the name of Jesus. Amen.